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프라우딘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탄수화물 중독에 대한 이야기를 생활 습관에서 풀어봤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탄수화물이 마구 땡길 때 대처 방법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 근본적인 해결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 정리를 하고 나서 보니까 이건 일반인들보다는 키토제닉을 하는 분들에게 더 적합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제가 키토인 걸 어떡합니까? 어, 네 가지 정도로 추려봤는데요. 사람마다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간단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죠. 탄수화물을 대량 섭취했을 때 내 몸에 어떠한 영향을 끼칠지 한 번쯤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신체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 잘 모르신다면 유튜브에서 탄수화물의 나쁜 점에 대해 설명된 영상 몇 개만 검색해 보셔도 아주 많은 분들이 친절하게 알려주실 겁니다. 평소에 조금만 시간을 투자하시면 기본적인 것들은 어느 정도 숙지가 가능합니다. 이론적인 것만 알고 있어도 어느 정도 자제력에 도움이 됩니다. 이 방법은 먹고 싶은 탄수화물을 먹는 방법입니다. 솔깃하죠? 그래도 그냥은 안되죠. 탄수화물 섭취 중 혹은 섭취 후에 두통이 오는지 확인을 해보거나 탄수화물 섭취 후 식욕이 상승한다든지 혹은 배부른데도 평소와는 다르게 입에 계속 음식물을 집어넣고 있지는 않는지, 옛날에는 그냥 지나쳤던 미세한 반응들을 의식하면서 먹어보는 것도 한 가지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에 익숙해지면 탄수화물을 많이 먹었을 때 배에 가스가 찬다든지 두통이 오거나 기타 여러 가지 나쁜 반응이 나타났는지 스스로 깨닫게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방법 역시 탄수화물을 먹는 방법인데 저는 이 방법의 효과가 가장 뛰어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즉시 시각적으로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혈당 변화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일종의 충격요법입니다. 특정 메뉴를 먹었을 때 혈당이 얼마나 오르는지 기억하고 있다면 다음부터 먹기가 조금 무서워지실걸요. 혈당 찌르기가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프리오해커 시리즈를 참고하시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메뉴로 테스트를 해볼 예정이니까 원하시는 메뉴가 없다면 댓글로 요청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제 몸에 무리가 가는 무리한 요구는 받지 않는다는 거, 뭐 결국에 메뉴 선택은 제 마음대로긴 하네요. 프리오해커가 자주 올라오지는 않는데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혈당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제가 제 몸을 일부러 망칠 수는 없겠죠. 이거는 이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쨌든 간에 탄수화물 섭취 후에 혈당 측정을 한번 해보시는 것을 가장 권장합니다.
치즈에 버터를 쌈처럼 싸서 먹어보는 겁니다. 이번 주제에서 유일하게 즉각적인 대처 방법을 제시해봅니다. 이건 예전부터 사용해왔던 고전적인 방법이 아닐까 한데요. 탄수화물이 강하게 당길 때는 가짜 배고픔 현상이 나타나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버터 십 그램에서 이십 그램 정도를 체다 치즈에 싸서 쌈처럼 먹는 방법입니다. 식욕 억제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고요. 맛은 뭐 치즈와 버터 맛이겠죠? 생각보다는 맛있습니다. 섭취 후 오 분 정도 기다려 보시면 어느새 거짓말처럼 식욕이 사라지는 효과가 나타나실 겁니다. 근데 이래도 배고프다? 그때는 식사를 하세요. 자, 그 밖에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효과가 좋은 대처 방법으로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저는 이쪽 분야의 다른 유튜버 분들과 바라보는 관점과 지향하는 방향이 약간 다르다는 것은 오랜 구독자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임시방편의 해결책보다는 근본적인 원인을 없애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